지와이에이지이알 스마트 에이티에스 딘 레일 자동 전환 스위치는 투 피 및 포 피, 육십삼 에이 정격 전류를 지원하며 이이공 브이 전압 환경에서 이중 전원 자동 전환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표시등과 수동 모드 기능이 있어 쉽고 직관적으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견고한 내구성과 빠른 전환 속도 오십 밀리초를 자랑하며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통해 무정전 전원을 원하는 환경에 적합합니다. 설치는 딘 레일 타입으로 간편하며 고품질 회로 차단기 역할까지 겸비해 안전한 전력 관리를 보장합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신뢰성과 품질이 뛰어나며 가격 대비 성능도 우수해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의 맥북 에어 프로용 알루미늄 노트북 스탠드는 조립이 매우 간편하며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접이식 설계로 휴대가 용이하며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편의에 맞춰 최적의 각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뿐만 아니라 태블릿 킥 스탠드로도 활용 가능해 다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부드러운 실버 컬러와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책상 위에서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배송도 빠르고 만족도가 높아 사무실이나 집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얄볼리 팔오팔 디 비지에이 제작업 solder station heat gun은 칠백십 더블유 출력과 이이공 브이 전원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한눈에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차가운 공기와 뜨거운 공기 기능을 모두 지원하며 무부하 속도는 분당 천이백 회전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열풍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온도 설정이 정확하며 슬립 모드로 불필요한 가열을 방지해 효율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빠른 온도 상승과 공식몰을 통한 정품 구매로 신뢰도를 높였으며 가정에서 디아이와이 납땜이나 전자수리 작업에 적합한 다용도 히트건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실용적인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 칠 인치 파이브지 와이파이 키즈 태블릿은 쿼드코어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갖춰 아이들의 교육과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아이피에스 패널과 일이팔공 엑스 팔공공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전면 투 엠피, 후면 파이브 엠피 듀얼 카메라로 다양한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를 탑재해 다양한 앱을 구글 플레이에서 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고 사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어폰 잭, 티에프 카드 슬롯, 타입 씨 포트까지 확장성도 뛰어나며 울트라 슬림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다국어 지원으로 다양한 언어 사용 환경에 적합하며 자녀용 선물로 강력 추천하는 학습용 태블릿입니다. 이공이사 년형 TOYONE 메모 에스 쓰리 게임패드는 안드로이드 유형 C 휴대전화와 호환되는 최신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홀 효과 스틱과 선형 트리거 버튼을 탑재해 부드럽고 정밀한 조작이 가능하며 유에스비 인터페이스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태블릿 사용자에게 적합하여 넓은 화면에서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팀링크와 같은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와도 잘 어울리며 버튼 배치가 직관적이라 뛰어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다만 키 매핑 설정이 다소 어려울 수 있으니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안내가 개선되면 더욱 만족스러운 제품이 될 것입니다. 빠른 배송과 안정적인 작동이 이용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모바일 게이머들에게 추천할 만한 고성능 게임패드입니다. 이 남성용 여행 노트북 배낭은 중간 크기면서도 견고한 소재와 튼튼한 지퍼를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다수의 구획으로 물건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 비즈니스와 학교, 야외 활동 모두에 적합합니다. 방수 기능은 일반적인 가벼운 비 정도는 문제없으나 외부 지퍼는 방수가 되지 않아 폭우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폴리에스터와 옥스포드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소프트 핸들과 내부 다양한 포켓으로 편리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십칠 인치 노트북도 수납 가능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케이오티아이오엔 엑스 십이 에스에스디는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는 이 점 오 인치 사타 삼 인터페이스의 solid state drive입니다. 최대 메가바이트 per second 읽기 속도와 메가바이트 per second 쓰기 속도를 지원하여 노트북, 데스크탑, 서버 및 워크스테이션 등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티엘씨 낸드 플래시와 KOOTION 컨트롤러가 탑재되어 효율적인 데이터 전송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컴퓨터 성능 향상이 필요한 사용자에게 추천하며 간편한 설치와 호환성으로 피에스포나 피에스쓰리 등 다양한 기기에서도 활용 가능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 품질로 데이터 관리와 저장 공간 확장에 적합한 에스에스디입니다.
앵커 나노 보조 배터리 오천 밀리암페어시는 소형이지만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하는 휴대용 충전기입니다. 접이식 유에스비-C 커넥터가 내장되어 있어 별도의 케이블 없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최대 이십이 점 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용량은 다소 아쉽다는 평도 있지만 휴대성이 뛰어나고 충전 성능이 우수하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 아이폰 십오와 삼성 에스 이십이 등 최신 스마트폰과 호환되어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엑스 투 플러스 일이팔 지 게임기 지디텐 프로 포케이 게임 스틱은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입니다. 피에스원, 엔육십사, 디씨 등 인기 고전 게임을 지원하며 무선 컨트롤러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쓰리디 에이치디 화질과 포케이 출력으로 선명한 게임 화면을 제공하며 티비에 간편하게 연결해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 스틱 형태로 휴대성이 뛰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플레이할 수 있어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빠른 배송과 완벽한 컨디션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에이식스 에스폼 릴레이 보드는 아두이노 아이디이와 에스폼 프로그래밍이 모두 가능하며 엠큐티티 지원과 다양한 예제 코드를 함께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쉬운 펌웨어 설정으로 다양한 이엇 시스템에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사용자 친화적인 명확한 문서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일부 운송 중 손상된 보드가 있었으나 전반적으로 제품과 서비스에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추가 장치 구매 의사가 있는 신뢰할 만한 선택지입니다.